안녕하세요. 고동진 목사입니다. 논현교회 성서대학 신약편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바울의 옥중서신이라고 할 수 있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빌립보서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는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를 한마디로 정의하자, 한마디로 표현해 보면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가 하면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바로 그것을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밝히고 있죠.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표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바울이 여행을 하면서 쓴 편지들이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죠. 1차 때, 2차 때, 3차, 그리고 로마에서의 이태 동안 2년 동안 가택연금을 당했을 때, 그리고 이제 로마의 가택연금이 풀려나서 서바나를 여행을 하고 다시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 두아디라, 또 라오디게아, 또 에베소서를 함께 둘러보고 이제 로마에 들어가서 마지막을 보내면서 쓴 편지들을 이렇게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 이후에 베드로 전후서, 그리고 히브리서, 야고보서, 유다서 이런 편지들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편지는 에베소서죠. 말 그대로 에베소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3년 반 동안 목회를 했던 2차, 3차 전도여행에서 3년 반 동안 기거하면서 목회를 했던 남다른 애착을 가지고 있었던 교회, 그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를 쓴, 그 에베소 교회에게 쓴 편지가 바로 에베소서죠. 기록자는 우리는 잘 알고 있듯이 바울입니다. 본서 자체가, 이 성경 자체가 바로 바울이라는 사람이 편지를 쓴 것이다 라고 스스로 밝히고 있죠. 1장 1절, 3장 1절, 4장 1절, 6장 20절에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대 역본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본들에서도 사도 바울이 바로 이 에베소서를 썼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더욱이 골로새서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옥중서신을 볼 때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놓고 보면서 쌍둥이 서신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내용, 전하는 그 내용 자체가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쌍둥이 서신이다. 즉 수신자들, 받는 사람들만 틀리고 그 내용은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쌍둥이 서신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에베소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은 또 골로새서에서는 어떻게 교회를 표현하냐면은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골로새서와 유사한 구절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또 골로새 교인들을 위해서 쓴 편지다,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쓴 편지다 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에베소서와 골로새서에는 전달자가 두기고라는 사람, 그 한 사람이 바로 그 편지를 전달하고 있다라고 해서 같은 사람이다라고 보고 있죠. 이 표를 보시면은 골로새서와 에베소서와 연관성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후반부를 좀 나누어서 보게 되면 후반부를 보더라도 먼저 아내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에베소서와 골로새서 동일하게 복종하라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남편들에게는 또 어떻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는 순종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아비들에게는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아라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전들에게는 위협을 그치라, 또 골로새서에서는 의와 공평을 베풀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이것들을 보면은 바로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는 같은 문제점, 그리고 공통적으로 교회에 어떠한 것들을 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수신 에베소를 포함한 그 소아시아 7교회, 소아시아 지역에 위치했던 교회들에게 보낸 회람용 서신이다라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의 특정 문제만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전체적으로 일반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믿는 사람이라면은, 믿음의 교회라면은 교회 교인들, 그리고 이 세상 속의 교회가 어떻게 자리매김을 해야 되는지 에베소서에서 밝혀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에베소서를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아, 에베소 지역에 있는 교회만이 아니라 바로 에베소라는 교회만이 아니라 에베소 지역을 중심으로 한 그 당시에 소아시아에 있던 교회들을 향한 회람용 편지였구나. 그래서 일반적으로 목회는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교회는 세상에서 이렇게 자리매김을 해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그 메시지를 우리는 에베소서에서 볼 수 있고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특징입니다. 우리가 3차 전도여행 때 많이 나눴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특징은 첫 번째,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에베소라는 동네 자체가 굉장히 부가 또 굉장히 또 이방에 대한, 이방신에 대한 우상숭배가 만연했던 곳이 에베소라는 그러한 도시였죠. 그 도시에서 사도 바울이 양육을 합니다. 3년 반 동안 제자들을 길러냅니다. 그 제자들 서로 사랑하며 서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의지하며 나갔던 것을 우리는 에베소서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에베소 교회 구성원들은 할례를 받지 않는 이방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됐죠. 그것이 2장 1절부터 13절까지, 그리고 3장 1절부터 7절까지 나와 있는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바울을 통해서 간략한 서신을 받아보았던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에베소의 배경, 에베소가 위치한 곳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저렇게 빨간 빨간 동그라미를 쳐놓은 곳이 에베소라는 지역이죠. 그 당시에는 이렇게 그 당시 지도로 볼 때는 에베소라는 도시는 항구 도시였습니다. 항구 도시였는데 그 항구 도시가 15세기 정도, 그 항구 도시가 한 5세기, 15세기 그때 시간이 흘러가면서 범람으로 인해서 화산활동과 지진으로 인해서 그리고 강의 범람으로 인해서 해안선이 한참 한 4km 정도 뒤로 물리게 됩니다. 즉 하구가 늪지대가 되고 그 하구에 습지가 생김으로 말미암아 이 에베소라는 도시에 말라리아가 창궐하게 됩니다. 말라리아가 창궐하게 돼서 더 이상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되었고, 그 도시는 이제 다른 곳으로 옮겨가는, 그 사람들은 다른 곳으로 옮겨가고 에베소는 지금의 유적만 남아있는 그러한 곳으로 변해버립니다. 즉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고 사도 바울이 목회를 하고 초대교회가 신앙생활을 할 그 당시에는 에베소라는 도시는 지금 지도에서 보고 계시듯이 이 아시아라는 지역의 중심 도시였습니다. 주요 도시였고 아니 수도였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아라는 지역의 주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도시였고 무역이 발전하였고 또 내륙에서 이어지는 교통로들이 다 에베소에서 멈추게 됩니다. 에베소에서는 큰 항구가 있었고 많은 물자들이 모였고 또 아데미 신전이라는 그 신전이 있어서 종교적으로나 상업적으로나 발전했던 곳, 그곳에 복음이 심겨집니다. 그곳에 복음이 심겨지고 성도들이 믿음의 생활을 하고 그 믿음의 생활, 사랑의 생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공동체를 이루어갑니다. 사도 바울은 목회를 하면서 이제 3년 반 동안 목회를 했던 에베소 교회의 소식을 에바브라를 통해서 듣게 되고 그 에바브라를 통해서 들은 소식을 두기고의 편에 이 에베소 교회에게 보내게 되는 거죠. 에베소는 로마 제국에 속한 소아시아 서해안에 위치한 가장 큰 항구 도시였다라고 우리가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바울 당시에 에베소에는 아데미 신전을 와서 아데미를 보기 위해서 각지에서 찾아오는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하며 생계를 유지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은장색 데메드리오가 선동을 해갖고 사도 바울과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이 아데미 신전, 제가 전에도 우리 3차 바울 전도여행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이 에베소 지역, 에베소에 있는 아데미 신전은 세계 7대 불가사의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웅장한 건물이었습니다. 그리스에 있는 아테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의 2배나 달하는 굉장히 아름답고 굉장히 웅장하게 지어진 신전.
그 아데미를 숭배하기 위해서 그 신전에 모여드는 사람들을 위하여 숙박업과 식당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데메드리오처럼 은장색들, 즉 은을 녹여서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 사람들이 부자였습니다. 심지어는 이 아데미 신전은 그 당시 이 무역의 요충지였잖아요. 그 상인들에게 돈을 대출해주는 은행 역할까지 감당했던 것을 우리는 역사의 기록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보아셨던 그림이죠. 지금 이 관광객들이 수도 없이 내려가고 있는 곳, 저곳이 바로 셀수스 도서관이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길은 바로 흰색 고급 대리석으로 깔려있는 길이고 양옆에 회랑이 있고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번화했던 도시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셀수스 도서관입니다. 이 셀수스 도서관은 그 당시에 세계 3대 도서관이라고 일컬어질 정도로 굉장히 많은 장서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50만 권, 버가모 도서관이 20만 권, 그리고 이 셀수스 도서관이 비록 그들에 비해서는 숫자는 좀 작아 보이지만은 12,000권의 장서를 보유하고 있었던 세계 3대 도서관이라고 이렇게 알려진 곳이 셀수스 도서관입니다. 그만큼 부와 영광이, 문학이 그리고 학문이 발달했던 도시가 바로 에베소죠. 지난번에 봤던 에베소 아데미 신전 터입니다. 아데미 신전 복원도죠. 굉장히 웅장한 아데미 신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 기둥만 해도 120개가 서 있을 정도로 굉장히 웅장한 그리고 아름다운 신전이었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죠. 이들이 섬기는 바로 이 아데미 신상입니다. 굉장히 흉물스럽다. 우리는 지금 보면 흉물스럽다. 저 가슴, 24개의 가슴이 달려있고 또 많은 짐승들이 새겨져 있는 저 신상, 부와 다산의 상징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또 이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저 어깨에 있는 동물들의 형상이 누구를 상징하냐면은 니므롯을 상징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 창세기를 가서 보시면은 바벨탑을 쌓아 올렸던 사람, 그 이름이 니므롯이죠. 바로 인간 최초의 사냥꾼, 또 왕이었던 사람, 왕이라고 호칭을 하려고 했던 그 사람 니므롯. 바로 이 아데미가 전설에 의하면은 아데미는 역사적인 사실이나 신화에 의하면은 그 니므롯의 어머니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 아데미라는 신전, 이 아데미라는 신상은 아데미 여신을 숭배하는 그 숭배 문화는 어디까지 퍼지게 되냐면은 여러분, 요르단을 넘어서 아라비아, 지금의 아라비아에 있는 사우디아라비아까지 그 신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정도로 광범위하게 이 지중해 지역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 지역에 퍼져 있었던 신앙 사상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곳에 복음이 심어지게 되고 에베소 교회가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은장색 데메드리오의 모습 상상도입니다.
이곳이 사도 바울이 바로 잡혀가서 신문을 당했던 그 에베소의 원형극장입니다. 지금도 가면 이 원형극장이 남겨져 있고 그 원형극장에서 이야기하면은 저 가운데서 이야기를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청중들이 다 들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기록 연대는 AD 60년에서 61년 로마에서 1차 투옥 기간이라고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가택연금 그 시간 동안에 사도 바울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고 권면을 하게 되고 편지를 쓰게 됩니다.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의 문제를 가지고 또 에베소를 들려서 방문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에베소서를 써서 보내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3차 전도여행의 그림입니다. 갈라디아 남부 지역을 지나서 밤빌리아 지역을 지나서 에베소 지역에 들어왔다가 고린도 지역에 문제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다시 마게도니아를 지나 고린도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든든히 하게 되는 것이 3차 전도여행의 주된 내용이죠. 에베소에서 3년간 목회를 하면서 사도 바울이 지냈던 곳입니다. 자, 바로 이 에베소에서 3년 반 동안 목회를 하다가 이제 로마로 압송당하게 되고 그 로마 감옥에서, 로마 가택연금에서 이 에베소서를 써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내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기록 목적입니다. 에베소 교인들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에베소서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의 관계, 더욱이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는 어떠한 모습인가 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죠. 교회는 무엇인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고 그 몸에 각 지체가 연결되어 있듯이 성도들은 한 몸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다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편지의 또 마지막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이 편지를 가지고 하는 두기고를 추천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기도를 부탁하기 위해서 그렇게 편지를 써서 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기록 목적을 보면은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대한 남다른 애착이 있었습니다. 왜 그러세요? 왜 그러냐면은 3년 동안 밤낮 쉼 없이 눈물로 세운 교회가 에베소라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에서 머무는 동안 사도 바울은 제자 양성에 힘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 이제 나중에 성경을 보시게 되면은 사도행전을 천천히 읽어보시고 여러 서신서들을 읽어보시게 되면은 에베소라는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그 지역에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선교의 중심이 되어지고 초대교회의 중심지가 바로 에베소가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중에 사도 요한이 목회했던 곳도 바로 이 에베소라는 것, 에베소 지역이었던 것을 보게 되죠. 즉 예루살렘 교회에서 출발했던 초대교회가 박해와 핍박으로 인해서 교회가 옮겨지게 됩니다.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옮겨지게 되고, 그 수리아 안디옥 교회의 그 리더십이 어디로 옮겨지게 되냐면은 에베소로 옮겨지게 되고, 에베소 교회의 리더십이 이제 나중에는 313년 로마 황제인 콘스탄틴 대제의 칙령으로 인해서 로마 교회가 초대교회의 중심이 되는 것을 그렇게 보게 됩니다. 계속 교회가 서진을 하면서 교회의 세력이 옮겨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에베소는 그 지역에서 그렇게 매우 왕성한 활동을 했던 교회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에베소라는 교회를 중심으로 지금 우리가 나중에 또 보게 될 골로새서, 이 골로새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 전도에도 굉장히 큰 역할을 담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요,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서에서 성도들에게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밝히고자 하는 것이죠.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이 바로 에베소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어떠한 곳인가, 그 어떠한 곳인가를 알고 싶으실 때는 에베소서를 읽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가 어떻게 자리매김을 하여야 되는가, 교회의 구성원으로 내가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자리매김을 해야 되는가, 그럴 때는 에베소서를 읽어보시면서 이 세상 속에서 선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그렇다면은 이 당시에 에베소 지역에 교회가 있었느냐 하는 것이죠. 건물, 우리 지금 논현교회처럼 이런 건물인 교회가 있었느냐? 아니라는 거죠. 바울 당시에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유대인은 유대교에서 추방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회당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교회는 어떠한 모습, 어떠한 형태를 띠고 있는가? 대부분 가정교회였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이 자기의 가정을 교회로 쓰게 주고 그곳에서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나누고 애찬, 성찬을 나누는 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것이 앞서서 이야기했던 콘스탄틴 대제의 313년 그 콘스탄틴 대제의 칙령으로 인해서 교회가 공인이 되고, 그때부터 이제 교회가 건물을 가질 수 있게 되었던 것을 교회 역사에서 보게 됩니다. 에베소서의 첫 절과 끝절입니다. 첫 절과 끝절 보시고요. 에베소서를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9절을 보시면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생활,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교회는 어떠한 교회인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이다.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바로 이러한 생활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나눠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보시면서 내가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원이다 라는 의식 잊지 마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이 세상 속에서 생활해야 되는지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